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미친할머니 폐 탈출하는 공포게임 그래니. 이 게임이 드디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굉장히, 어, 방금 뭐지? 방금 보신 분 저만 봤나요? 이것도 업데이트가 됐구만. 뭔가 곰인형을 이렇게 쑥 오던데? 잠깐만요. 오! <laughs> 이런 게 추가됐다니 정말 쓸모없구만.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 소식은 배드 엔딩이 새롭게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. 사실 그렇게 큰 업데이트는 아니죠. 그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할까봐 지금 새벽 네 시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자, 일단 배드 엔딩을 보기 위해선 다섯 번을 죽어야겠죠? 한번 다섯 번을 죽어보도록 할게요. 원래 옛날에 죽어... 자, 일단 다섯 번을 <laughs> 죽어보도록 할게요. 갑자기 튕겨서 약간 당황했는데, 과연 어떻게 보면 지금 네 번째 업데이트 배드 엔딩인데 어떤 식으로 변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자, 두 번, 자, 세 번, 네 번, 드디어 마지막 날. 자, 이제 죽으면 새롭게 추가된 배드 엔딩을 볼 수 있겠죠? 자, 과연 어떻게 달라졌을지. 웬만한 맵에서는 제가 지금 죽는 모습을 다 봤거든요? 아, 이 엔딩은 봤는데 말입니다. 차에 치이는 엔딩이었죠? 뿌욕! 아, 이것도 물론 멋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배드 엔딩은 이게 아니었어요. 일단 배드 엔딩이 새롭게 바뀐 게 아니라 추가가 됐나봐요. 일단 랜덤이기 때문에 몇 번 더 죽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엔딩이 나올 때까지. 자, 과연 이번에는 제발 새로운 엔딩, 제발. 아, 단두대 엔딩이죠? 이것도 봤던 거야. 물론 이것도 처음 나왔을 때 정말 무서웠지만 우리가 원했던 엔딩은 이게 아니야. 뭐야 이게? 어? 이거네! 할머니? 뭐야 여기 왜 봐? 뭐야 할머니 이거 무슨 뭐야? 아! 야! 뺨 맞고 떨어지다가 덧밟아 죽었어요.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 똑같이 복수한다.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어요. 자, 바로 복수 갑니다. 분명 할머니가 삼 층에서 저를 떨어뜨려서 밑에까지 떨어뜨렸죠? 똑같이 해주겠어.
자, 덫을 여기다가 깔아놓고 이거 살짝 민 다음에 마네킹을 저기 위에 떨어뜨려야 돼요. 봐봐요. 네킹짱! 오케이, 됐어! 그 마네킹 소리가 저기서 났기 때문에 절로 가지 않을까요, 할머니가? 제발, 제발. 아, 좀만 더 앞으로 가세요. 좀만 더! 좀만. 한 발자국만. 제발요. 아, 까비로스. 그 마네킹을 이 앞쯤, 한 이쯤. 됐다. 이거 무조건 됐다. 계산 완벽. 나이스! 감히 나, 내 뺨을 때려서. 어. 자, 우리의 완벽한 복수를 위해서 다시 석궁을 들고 왔고요. 우리의 진짜 복수는 저 밑으로 떨어뜨리는 거니까요. 자, 마네킹씨 갑니다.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애매한데. 아, 될라나? 살짝 애매하거든요, 지금. 쏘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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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짜! 어떠냐? 이것이 인간의 힘이다. <laughs> 아, 할머니도 인간이구나. 어쨌든 자, 이렇게 배드 엔딩을 보고 그 배드 엔딩이 똑같이 할머니에게 복수를 했는데, 어쨌든 뭐 이번에는 배드 엔딩이 업데이트가 됐네요. 이렇게 배드 엔딩만 단독으로 업데이트하는 건 처음 봤는데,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그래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어른 트랩을 까마귀한테 써주세요. 이런 거를 댓글로 써주시면은 제가 그 댓글을 압축해서 실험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해야죠. 바이. <laughs>